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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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와, 와, 오.
여기도 삼육대가 없네.
네?
여기도 삼육대가 없어.
여기 있어요, 나한테.
어이차, 걸었다.
오, 오, 왔다.
에. 야야야.
뭐야? 에?
붕어.
<gasps> 오,
아, 이쁘다, 붕어.
올렸어요?
아, 조금 올렸다 끌고 들어가네.
예, 옥수수지요.
옥수수.
와,
자, 예쁘장한 붕어 첫했습니다. 아,
담을까? 담아야 되겠다, 자기야.
이십 한 오 되겠네.
어디시?
뒤에, 여기 뒤에.
망,
아, 있나 몰라. 큰일 나봐.
오, 이분이 망탱이 관리 잘해.
아이가,
저번 마냥 또 터치지 말고 잘해요? 오, 안 딸려와서 큰 건지 알았어.
크잖아, 이 정도면.
물만 봐, 물하고 찜만 바로 봐도 힐링되는 것 같아. 시간이 많이 없어서 낚시 못해서 아쉽네.
오, 지렁이, 지렁이. 어우. <laughs> 자기야, 지렁이 넣자마자. 와. 음. 황금붕어야, 황금붕어.
확실히 지렁이가 씨알이 잘다.
네. 만나서 반갑다. 잘 가라. 어메.
참나. 망태기는 왜 폈을까?
이 깜빡 해슈. 어우, 붕어.
망태기는 왜 폈을까?
첫수라. 어이구, 금방 반응하네. 하나는 해야 되겠어. 큰 건 줄 알았네. 첫수를 했어요. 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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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. 와, 옥수수인데 쭉 올렸다가,
늦었어. 내가 나도 봤어.
네?
늦었다고.
늦은 거지. 와, 아우, 힘이 세서 월척인 줄 알았.
나도 봤어.
아니, 좀 아까 그 정도 해서 챘을 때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아유, 손맛 봤어요. 세 마리째요. 잠깐 있어. 사공대라 쭉 올리걸레 큰 건 줄 알았구만. 옥수수 반응하네. 애들이 이제 움직이나
지렁인 줄 알았어.
봐. 아니에요.
옥수수면 한, 늦어도 한참 늦었지.
그래요?
<clears throat>
오, 왔대.
아이고.
뭐예요?
옥수수.
옥수수?
옥수수.
오, 커졌네.
아이고.
와, 그 정도만 해도 괜찮지. 물이 따뜻해.
어?
물이 따뜻하다고.
아이고, 간만에. 아이, 붕어는 이쁘다.
세 개는 옥수수, 두 개는 지렁이.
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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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와, 와, 오, 옥수수. 와, 와, 옥수수.
지렁이? 음, 여기, 여기다 갖다 비춰줘.
와, 와, 와.
빼서.
삼육대 옮기고 나서, 와, 오, 와, 완전 이뻐. 와, 와, 대박. 이 맛에 낚시를 하는겨. 오, 와. 아니, 쭉 올려갖고,
아이고야. 나도 월척 잡았어.
아니, 이, 이칠 때는 꼼, 그냥 좀 그렇더라고. 좀 긴 데에서 그 전에 그 사이즈. 어우, 월척인 줄 알았네. 거기서 나올 것 같더라고. 아이고, 손맛 제대로 봤네. 이 삼육대 자기가 준 거 진짜 좋네.
사무 때 굳이 안 써도 돼. 그거 쓰면 돼.
그러니깐요. 얘 두 개는 꽝이야. 안.
그냥, 나 그 처음에 그거 어떻게 눈 멀은 게 하나 걸렸지.
그러니까 그 자리는
이 자리는 꽝자리요.
전에는 많이 나왔잖아. 요쪽인 수세미불 나오더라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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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조용조용히 잡어.
아니 자기 쳐다 한눈 팔았는데 찌가 없는 거야.
<laughs>
야, 야, <laughs> 어, 여기 대박이. 니 이거 바, 삼육대로 바꾸기 잘했네. 어우, 그 사이즈.
내가 비켜야 되겠네.
아니요, 일리 갈게. 대박. 아이고, 그거가 포인트구만. 우와. 난 인자 이- 그때도 열한 시 언제도 늦게 나왔어. 찌가 없어졌어. 지렁이 하나 이쪽 끼려고 그랬더니 아예 없어. 아, 여기가 그때 거기 자기 맨날 밤송이 열었을 때 그 자리네. 어우, 힘이 장사요, 장사. 내가 어복이 있는겨. 인정? 오, 오, 옥수수, 옥수수야.
옥수수? 확실하게 올리네.
찌 끝까지 올리지요. 사공대. 어,
음, 확실하게 올리네.
옥수. 우와, 찌 올림 끝내주네. 얘랑 삼육대 두 대만 나와요.
짧은데 걷고, 그, 저, 저, 삼육대를 한 대 덮여, 거기다가. 삼육대 또 있잖아.
으차.
뭐야? 뭐예요? 와, 크다.
크긴 뭘 커.
어이구, 옥수수지? 예?
에?
뭐요?
옥수수.